졌다고 생각해요. 저는 원희룡 후보야말로 도대체 이 상황을 어떻게 돌파하려는지, 어떻게 거부권을 막을 것인지 계속 계속 민주당이 특검을 발의
아, 자, 삼십 초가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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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십, 자, 삼십 초가 지났습니다. 삼십 초가 지났습니다. 삼십 초.
어떻게 거부권을 막을 것인지 라는 문구가 있어요.
음.
자, 여러분들께서 또 반신반의할 것 같으니까, 자, 이게 김현정의 뉴스쇼에서 했던 토론 내용이에요. 자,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좀 더 확실히 와닿을 수 있게 어, 영, 영상으로 잠깐 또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눌러주세요.
만들어졌다고 생각해요. 저는 원희룡 후보야말로 도대체 이 상황을 어떻게 돌파하려는지, 어떻게 거부권을 막을 것인지 계속.
아, 자, 삼십 초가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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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십, 자, 삼십 초가 지났습니다. 삼십 초.
네, 어떻게 돌파하려는지, 어떻게 거부권을 막을 것인지 라고 말합니다. 자, 우리가 막아야 될 거는 바로 야당의 폭주입니다. 야당이, 야당의 입법 독주를 막아야 되는 거죠. 근데 한동훈은 무의식적으로 거부권을 막는다고 합니다. 지금 한동훈이 최근에 그 채상병 특검법도 밀어붙였지 않습니까? 이거에 대해서 뭐라고 떠들죠? 그거 못 막는다는 취지로 계속 운을 띄우고 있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소위 말해 배신자 나온다 이제 그건데, 그래서 한, 원희룡 후보가 어? 뭐 배신자가 나오고 뭐, 뭐, 뭐 모아놓기로 됐냐, 왜 안 될 것처럼 말하니까 한동훈이 또 그때도 뭐 이런 식이네요. 또 이랬지 않습니까? 자, 어떻게 거부권을 막을 것인지. 그러면은 지금 한동훈의 그 발언에 그대로 액면 그대로 해석하면은 대통령의 거부권을 무력화시키겠다, 이렇게도 지금 해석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
그러니까 한마디로 채상병 특검이 이제 통과가 돼서 그 대통령 거부권 행사하면은 그거를 재의결 때 어떻게 하면 통과를 시킬 것인지 지금 마치 그거를 지금 생각하는 사람처럼 이게 뭔가 무의식적으로 나와버린 게 아닌가, 본인의 그, 그 평소 생각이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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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
저는 그런 의심이 들거든요. 물론 뭐 자기는 그냥 말실수라고 하겠지.
음.
근데 한동훈이 그동안 보였던 행각, 행동이 있기 때문에 이것조차 의심스러운 거야.
네.
그냥 무의식적으로 그냥 이게 우리가 그냥 말이 급하다 보면 무의식적으로 그 마음속에 있는 게 나, 막 나와버리잖아요. 필터링을 안 거치고. 그러니까 이게 필터링 거치지 않고 본인의 어떤 어, 속마음이 나와버린 게 아닌가. 예. 근데 이게 만약에 그렇게 진짜 맞다면 이건 한동훈 대통령 탄핵을 기획하고 있다고 우리가 볼 수밖에 없죠.
자, 이선모 기자 어떻게 보십니까?
네, 그렇습니다.